네, 안녕하세요 구독자님들. 네, 언제 아우 찬바람 났어요. <laughs> 아유 좋아라. 온도차가 10도 이상만 나도, 밤과 낮의 온도차가 10도 이상만 나도 다육이는 어떻게 해요? 아이고 지가 이렇게 시작을 해요. 옷을 갈아입습니다. 자, 이렇게 해서 오늘은 제가 지하철 9호선 타고 개화역 종점에서 내려서 예, 1번 출구 2번 출구 할 것 없이 나오면 다 만납니다. 이렇게 해서 가시와 다육이 마을의 영상을 담습니다. 아이고 농장이야 농장. <laughs> 농장 맞습니다. 자, 오늘은 어떤 상품이냐면, 잠시만요. 요거는 약 15cm 포트에 얼굴이 하나 둘 셋 넷. 아유 세상에 꽉 찼네. 왜냐하면 얼굴을 왜 두수를 세다 말어. 숫자는 넷까지밖에 모르남. 에이, 두 개도 있고 세 개도 있고 모두 다 군생이고. 자, 가시와 다육이 마을의 블랙닉스 군생 가격은 25,000원. 어머 세상에 어쩌려고. <laughs> 블랙닉스 군생 가격은 25,000원. 아우, 자, 제가 말씀드렸습니다. 10cm 포트에, 아니 15cm, 15cm. 그러나 가을을 빨리 받아들인 야는 물을 빨리 들었고, 아유 세상에 좀 둔한 아가는 물이 좀 들을 생각 안 하고, 아이고 나처럼 중간 정도 하는 아가는 들을까 말까 들을까 말까 하고 있습니다. 지금 보는 아이는 전체 다 25,000원. 제가 말합니다. 포트 사이즈가 15cm. 찼어요, 안 찼어요? 아이고 속이 꽉 찬 게 아니고 포트가 꽉 찼네 그려. 어머 야가 25,000. <laughs> 제가 한 번만 다시 말씀드릴게요. 작년 2020년 11월 달 제가 이 군생을 구매했습니다. 얼마에? 예, 15만원에. 아, 그때 그렇게 찍었어요. 영상을 찍었고 제가 구매한 아이가 넷, 저는 그때 당시에 4개씩 샀어요. 비델리오 4개, 예, 블랙 다이아 4개, <laughs> 블랙 썬 4개, 블랙닉스 군생 4개, 다 4개씩 해서 거금을 큰 돈을, 어머 세상에 나 어쩜 좋아. 4개 사도 10만원, 2개 사면 2만원, 5만원, 2개만 사도 택배비 무료. 아, 이거 하나만 필요하면 하나만 사고 택배비 내면 안 싸요? 아이, 그래도 싸단게. <laughs> 아니 세상에 이런 군생이 그 가격이, 어머 다른 것도 비춰져요? 아예 오늘은 다른 거 안 갈 거예요. 아니 이렇게 좋은 아가가 이런 거지. 영화 한 프로를 봐야지 내가, 그죠? 아이고 이거 여기 테레비 보고 앉아있으면 어떡해요? 이 채널 저 채널 이 채널 저 채널 다 필요 없어. 유튜브 보면 내가 보고 싶은 프로그램만 쭉 봅니다. 그와 같이 나도 내가 마음에 드는 상품이 있으면 쭉 갑니다. <laughs> 오늘 하루 종일 블랙닉스 군생 25,000원짜리만 갑니다. 아유 세상에 훌륭합니다. 블랙닉스 군생 25,000원 괜찮았어요? 대단합니다. 나는 얼굴 수가 좀 적은 거로 달라. 다 군생이지만 나는 아유 숫자 많은 게 좋지 뭐, 얼굴 수 좀 많은 거 보내봐 이렇게 해서 그 정도까지는 문자 할 수 있고, 여기는 예, 기차 소리가 곧, 예, 맞아요. 정겨움이 가득하게 들리는 예, 지하철 9호선 타고 개화역에 내리면 되는 개화 화해단지 안에 가시와 다육이 마을. 그러면 아무리 그래도 그렇지 어떻게 이거 한 개만 가냐. <laughs> 잠시 기다려세요. 하나 둘 셋 짠. 어머 야는 자 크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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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여기 나래비로 이렇게 섰지만 이쪽은 25,000원, 이쪽은 자 돈으로 갑니다. 블랙닉스 군생 35,000원. 괜찮죠? 자 그럼 짠짠짠짠짠짠짠. 아따 얼굴은요 아까처럼 나는 군생이 많은 거 달라, 나는 군생이 좀 작은 거 달라, 숫자 군생 숫자를 말해요. 이렇게 하고 이렇게. 아유 나 시끄럽게 안 하려고 했는데 오늘 또 목소리가 또 한층 높아졌네. 자 그러면은 제가 한 가지 제안을 드립니다. 25,000원 더하기 35,000원이면 얼마예요? 어머 그래요? 60,000원 결제하면 어떻게 해요? 아유 택배비 안 내. 이렇게 하면, 자 잠시만요. 이렇게 할 수 있고, 제가 또 한 가지 또 그렇잖아요. 내가 그 저기 연출했다니까. 자 이렇게 이렇게 이렇게. 아유 괜찮죠? 이렇게 하시면 돈은 이렇게 틀리다는 거죠. 자 사이즈가 전체적으로 자 천천히 갑니다. 예, 다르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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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여기 라인에서 이쪽은 25,000원 라인, 이쪽은 35,000원 라인 맞습니다. 전체적으로 자 이게 키예요. 키 높이 다르죠? 그 다음에 자 군생 크기 아이 다르잖아요. <laughs> 자 이렇게 해서 오늘 짧은 영상입니다. 자 여기는 개화 화해단지, 예, 서울 강서구 개화동 530-3번지에 위치한 개화 화해단지에 예, 가시와 다육이 마을은 도매, 소매, 재배요? 아유 한다니까. <laughs> 이렇게 저 뒤에 러블리로즈 많습니다. 이렇게 예, 재배합니다. 재배한 아이들이 출하되어서 출하된 기념으로 드리고, 만약에 나는 블랙닉스가 무엇이란가, 에이 잠깐만요. 자, 요 아이 한 번만 검색해 보세요 인터넷에. 그러면 어머 야도 4만원이요. <laughs> 이런 아이가 약 10만원? 7만원 이상의 유통을 하고 있습니다. 야가 얼굴 하나짜리 본연의 얼굴이고, 오늘 소개는 얘도 구매 가능해요. 구매 가능하답니다. 오늘은 블랙닉스 군생 25,000원, 블랙닉스 군생 35,000원을 구독자님께 짧은 영상으로 소개했습니다. 가시와 다육이 마을이었습니다.